그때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낀 거야.
뭔 이상한.
누가 쫓아오는 기분?
어, 어떻게 무서웠겠다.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에서는 미국 월드컵이 개최된 그 시대야. 신림동 주택가에는 그때 당시에 미스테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어.
네. 무슨 미스테리?
그때 당시 국민학생 우리 재영이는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귀가를 하고 있었던 길이야.
네.
평소와 다름없이 집에 걸어가고 있는데 그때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낀 거야.
뭔 이상한.
누가 쫓아오는 기분? 왼쪽을 봐도 누가 쫓아오는 것 같고 오른쪽을 봐도 누가 쫓아오는 기분이 든 거야.
어, 어떻게 무서웠겠다.
그래서 재영이는 골목길을 돌아서 몸을 숨겼어.
뭔 일이지? 유괴?
그때, 그때 그 정체를 발견하고 만 거지.
뭔데요? 유괴예요?
놀라지 마. 그 검은 정체는 밥풀.
네?
많이 놀랬구나. 미스테리한 일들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어.
또 뭐가 있었는데요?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야. 바로 구십 년대에 일어났던 신림동 숫고개 화분 사건이야.
화분 사건?
민곤이 너 집에 들어갈 때 현관문 열 때 뭘로 열어?
저 도어락 그 번호 눌러가지고.
그렇지. 그때 당시만 해도 도어락이 없었어. 그 도어락 기능을 하는 물건들이 있었지. 그 물건을 지금 보여줄게. 자,
이, 이게 어떻게 도어락 그거를 해요?
자, 화분 곳곳을 잘 찾으면 열쇠.
음,
이게 오늘의 키포인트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 화분에 또 하나의 특징이 있었어. 그게 뭘까?
뭔, 뭔 특징이지?
이 열쇠를 숨겨놓는 곳에는 일 년 내내 꽃이 피지 않는다.
왜요?
그래야 안 훔쳐가. 근데 그때 당시에 도어락 기능을 했던 게 화분뿐만이 아니었어.
화분 말고 또 뭐가 있는데요?
월요일은 원래 두었던 신발장, 화요일은 여기 화분, 수요일은 수분이 가득한 우유를 담을 수 있는 우유주머니, 목요일은 목욕탕집 아줌마, 금요일은 금방 잘 수 있는 문틀.
그럼 주말엔
그때는 어머니가 계셔.
아,
그래서 재영이가 그때 학교를 끝내고 집에 갔던 요일이 화요일이었던 거야.
화분이 있었겠네.
정답이야. 근데 재영이가 화분을 어디에도 찾아봐도 열쇠가 발견되지 않았어.
그럼 어디 있었지?
열쇠는 과연 어디 있을까? 재영이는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외쳤어. 내 열쇠 어디 있어? 내 열쇠 어디 있어? 그렇게 온 동네를 뛰어다니면서 그 열쇠만을 찾은 거지. 근데 다행히도 그때 퇴근하고 돌아오시던 아버지를 만났어.
아버지가 열어줬겠네.
아버지는 환한 미소로 재영에게 다가왔어. 재영아, 열쇠 어디 있어?
아빠도 열쇠가 없었어요?
그렇지. 아빠도 없었던 거야. 아버지와 재영이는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내 열쇠 어디 있어? 열쇠 보았어! 이렇게 열쇠를 찾고 다니셨어.
누구한테 있었지?
그렇게 열쇠를 찾다가 지쳐서 돌아온 재영이와 아버지는 화분 근처에 앉아서 어머니를 기다리셨지.
아, 엄마한테는 있을 테니까.
바로 그게 정답이야. 어머니가 깜빡하고 키를 가져가셨던 거지.
아,
그렇게 아버지와 재영이는 한 시간을 기다리고 두 시간을 기다리고 세 시간을 기다렸지만 어머니는 오지 않으셨어.
그럼 언제 왔어요? 엄마 안 왔어요, 그날?
네 시간째 오셨어. 그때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었지.
그럼 미스테리 하잖아요. 뭐가 미스테리예요? 그 결말이 뭔데요?
열린 결말. 건강하길 바란다.